지난달에만 전국에서 이천 명이 넘는 어르신이 면허를 잃었습니다. 그중 절반 이상은 운전 실력이 나빠서가 아니라 시험을 몰라서 떨어지셨어요. 올해부터는 단 한 번의 실수로도 면허가 정지되고 두 번 떨어지면 바로 무면허가 됩니다. 시험 한 번 잘못 보면 오십 년 무사고 경력도 하루아침에 사라지는 겁니다. 대부분의 분들이 운전 실력이 아니라 준비 부족 때문에 떨어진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조금만 알고 가셨더라면 충분히 통과할 수 있었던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시험장에서는 절대 알려주지 않는 함정들이 있거든요. 그 함정을 모르고 가시면 아무리 운전을 잘하셔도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저는 이십오 년 동안 고령 운전자 안전과 인지 능력 변화를 연구해온 김현우입니다. 수천 명의 어르신을 상담하면서 알게 된 건 준비만 제대로 하시면 구십오 퍼센트 이상 한 번에 통과하신다는 거예요. 반대로 준비 없이 가시는 분들은 절반 이상이 떨어집니다. 오늘은 실제 시험장에서 절대 알려주지 않는 다섯 가지 함정과 합격률을 사십 퍼센트 높이는 실전 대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깜짝 퀴즈도 준비했어요. 맞히시는 분들은 댓글에 정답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댓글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면허, 자존심, 그리고 삼백만 원 이상의 손해를 한 번에 지킬 수 있습니다. 칠십 세 넘으신 분들은 일 남겨주세요. 최신 소식이 있으면 계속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꼭 드려야겠다고 마음먹은 건 지난봄에 만난 팔십일 세 최만수 어르신 때문이었습니다. 평생 논밭을 지켜오신 분이었죠. 나는 트랙터 없으면 하루도 못 산다 하시던 분이었습니다. 그분은 새벽마다 논밭 오가며 농기계 실어 나르느라 차가 꼭 필요했어요. 그런데 면허 갱신 시험장에서 인지 능력 검사에서 떨어지셨습니다. 이유는 단 하나, 빨간 자동차가 몇 대였는지 세는 문제였습니다. 삼 초 만에 화면이 사라지는 그 문제에서 단 한 번 실수했을 뿐이었죠. 시험장 문 앞에서 최 어르신이 하신 말씀이 아직도 기억납니다. 내 평생 흙 묻힌 손으로 가족 먹여 살렸는데 이제 차 없으면 밭에 나가지도 못해요. 그 마음이 얼마나 무겁고 억울했을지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도 혹시 이런 억울한 경험하신 적 있으신가요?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함께 이야기 나누면 서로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 후 삼 개월 동안 최 어르신은 아침마다 티비 앞에 앉아 뉴스 화면을 일시 정지하고 사람 수, 자동차 색깔을 세는 연습을 하셨습니다.
처음엔 틀렸지만 한 달이 지나자 눈이 달라졌어요. 다시 시험을 봤을 때는 전 과목 만점으로 통과했습니다. 시험관이 팔십 세 넘어서 이런 결과는 처음 봅니다 라며 박수쳤다고 합니다. 여기서 잠깐 깜짝 퀴즈 하나 내볼게요. 인지 능력 검사에서 오전 시험과 오후 시험 중 어느 쪽 합격률이 더 높을까요? 정답은 조금 이따가 알려드릴 테니 댓글로 예상해 보세요. 힌트는 하루 중 우리 뇌가 가장 활발할 때입니다. 결국 준비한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차이는 단 일 초였습니다. 지금 영상 보고 계신 분들 중에도 나는 평생 운전했는데 뭐가 문제야 라고 생각하신다면 바로 그분들이 가장 위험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면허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준비를 시작해야 하는지 확실히 알게 됩니다. 뒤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어요. 아, 그리고 아까 퀴즈 정답 알려드릴게요. 정답은 오전입니다. 오전 시험 합격률이 칠십삼 퍼센트인데 오후는 오십팔 퍼센트밖에 안 돼요. 맞히신 분들 댓글로 동그라미 남겨주세요. 이제 본격적으로 올해부터 달라진 오 단계 적성검사 제도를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준비만으로도 충분히 면허를 지킬 수 있는 일이죠. 첫 번째로 알아볼 건 인지 능력 평가입니다. 이 검사는 기억력, 반응 속도, 판단력 세 가지를 동시에 평가하는데요. 총 이십 문항 중에서 마지막 다섯 개가 가장 어렵습니다. 화면에 자동차나 사람이 나타났다가 삼 초 만에 사라지는데 그걸 정확히 기억해서 답해야 하거든요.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한데요. 대부분 이 마지막 문제에서 실수하십니다. 특히 십팔 번 문제가 킬러 문제예요. 정답률이 이십삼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열 명 중 여덟 명이 틀리는 거죠. 제가 만난 칠십육 세 김수철님은 마지막 문제 한 개 때문에 불합격했어요. 앞에 열일곱 개는 다 맞췄는데 딱 그 한 문제에서 실수하신 거죠. 그럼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티비 화면을 일시 정지하고 인물수나 색깔을 삼 초 안에 세는 연습을 매일 하시면 됩니다. 뉴스 보시다가 화면을 멈추고 사람이 몇 명인지 자동차가 몇 대인지 세어보세요. 처음엔 어렵지만 한 달만 하시면 눈에 확 들어옵니다. 여러분은 하루에 몇 분 정도 두뇌 훈련할 시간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서로 정보 공유하면 도움이 됩니다.
여기서 깜짝 퀴즈 두 번째 나갑니다. 시험 당일 마시면 안 되는 음료가 뭘까요? 정답은 잠시 후에 알려드릴게요. 힌트는 손이 떨릴 수 있는 음료입니다. 마치신 분들은 댓글에 남겨주세요. 두 번째는 교통법규 시험입니다. 세 시간 교육을 받고 나서 칠십 점 이상 받아야 통과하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이후에 법규가 크게 바뀌었습니다. 특히 스쿨존 제한 속도가 삼십 킬로미터로 낮아졌고 정지선은 삼 미터 앞에서 멈춰야 하고 고령자 표지 부착이 의무가 됐어요. 이런 새로운 법규를 모르고 가시면 바로 떨어집니다. 칠십육 세 박순자님은 법규를 미리 공부하지 않으셔서 육십이 점으로 탈락하셨어요. 평생 운전하셨지만 법이 바뀐 걸 모르셨던 거죠. 요즘은 예전과 다릅니다. 경험만으로는 통과하기 어려워요. 도로교통공단 홈페이지에서 최신 법규 요약본을 다운받아서 매일 이 페이지씩만 읽으세요. 한 달이면 충분히 머릿속에 들어옵니다. 혹시 최근에 바뀐 교통법규 중에 아시는 게 있으신가요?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다른 분들께도 도움이 됩니다. 아까 퀴즈 정답 알려드릴게요. 바로 커피입니다. 카페인 때문에 손이 떨리고 혈압도 올라가거든요. 시험 당일엔 절대 커피 드시면 안 됩니다. 마치신 분들 댓글로 정답이라고 남겨주세요. 세 번째는 적성검사입니다. 시력이 영 점 팔 이상이어야 하고 청력, 혈압, 심전도를 모두 검사합니다. 이 중에서 가장 많이 떨어지는 게 시력 때문이에요. 적성검사 탈락자의 절반은 시력 때문입니다. 특히 야간 시력이 약하신 분들이 많이 걸려요. 칠십팔 세 이만호님은 야간 시력 검사에서 불합격하셨는데 그 후에 안과에서 백내장을 조기 발견하셔서 시술 받고 나서 통과하셨어요. 오히려 면허 시험 덕분에 눈 건강을 챙기게 되신 거죠. 시험 이 주 전에는 꼭 안과에 가셔서 안경 도수를 확인하세요. 안경이 안 맞으면 아무리 눈이 좋아도 떨어집니다. 여기서 깜짝 퀴즈 세 번째입니다. 혈압이 몇 이상이면 즉시 불합격일까요? 정답은 조금 이따가 공개할게요. 힌트는 백육십입니다. 댓글로 예상해 보세요. 네 번째는 운전 능력 평가입니다. 직각주차, 평행주차, S자 코스, T자 코스, 그리고 도로 주행까지 평가받아요. 이게 가장 긴장되는 부분이죠. 탈락자의 육십팔 퍼센트가 속도, 방향 등 주차 라인에서 감점을 받았습니다. 특히 속도 조절이 제일 중요해요. 칠십칠 세 장기호님은 코스 진입할 때 속도를 십오 킬로미터로 들어가셔서 불합격하셨어요. 기준은 십이 킬로미터였는데 삼 킬로미터 차이로 떨어지신 거죠. 속도계를 정확히 보지 않으면 이렇게 억울하게 떨어집니다.
여러분은 주차와 코스 주행 중에 어느 부분이 제일 자신 없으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서로 팁을 나누면 좋을 것 같아요. 아까 퀴즈 정답 말씀드릴 거. 혈압 백육십 이상이면 즉시 불합격입니다. 그래서 시험 전날에는 짠 음식이랑 술을 절대 드시면 안 돼요. 마치신 분들 댓글로 오 남겨주세요. 운전학원 코스를 최소 십 회 이상 연습하시고 방향 지시등은 삼 초 전에 켜는 습관을 들이세요. 이게 몸에 배면 시험장에서도 자연스럽게 나옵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전날은 과도한 연습보다 충분한 휴식이 더 효과적이라는 겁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최종 발급 및 무면허 주의사항입니다. 두 번 탈락하시면 즉시 면허가 정지됩니다. 예전처럼 여러 번 기회를 주지 않아요. 그리고 무면허 운전사고가 나면 평균 배상금이 육백팔십만 원입니다. 보험도 적용이 안 되거든요. 칠십구 세 정만수님은 탈락한 다음 날 급한 일이 있어서 차를 몰고 나갔다가 접촉사고가 났어요. 결국 구백삼십만 원을 손해 보셨습니다. 면허가 없는 상태에서는 절대로 운전하시면 안 됩니다. 여기서 마지막 깜짝 퀴즈입니다. 무면허 운전으로 적발되면 벌금이 얼마일까요? 정답은 다음 챕터에서 알려드릴게요. 힌트는 이백오십만 원입니다. 댓글로 예상해 보세요. 이제 다음으로 면허를 반납했을 때 받을 수 있는 혜택들을 알아보겠습니다. 면허를 반납해도 인생은 끝이 아니에요. 오히려 더 많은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잠깐만요. 여러분, 다음 장으로 넘어가기 전에 정말 중요한 걸 먼저 알려드려야겠어요. 시험장에 들어가기 직전에 딱 확인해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이거 모르고 가셔서 억울하게 떨어지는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지금부터 제가 콕 집어서 알려드릴 테니까 꼭 메모해 두세요. 먼저 시험 전날 밤입니다. 저녁 여섯 시 이후로는 물 외에 아무것도 드시면 안 됩니다. 특히 소금 많이 들어간 음식, 국이나 찌개 같은 거 절대 금지예요. 혈압이 올라가거든요. 칠십칠 세 장명숙님은 전날 밤에 된장찌개 한 그릇 드셨다가 다음 날 혈압이 백칠십이 나와서 적성검사에서 바로 떨어지셨어요. 한 그릇 때문에 삼 개월을 기다려야 했습니다. 그리고 시험 당일 아침에는 반드시 일곱 시 전에 일어나세요. 늦잠 자시면 몸이 안 깨어나서 인지 능력 검사에서 반응 속도가 느려집니다. 가볍게 스트레칭 십 분 하시고 미지근한 물 한 컵 드세요. 찬물은 위장을 자극해서 오히려 긴장하게 만듭니다.
아침 식사는 여덟 시 전에 가볍게 드세요. 빵 한 조각이나 바나나 한 개 정도면 충분합니다. 배가 너무 부르면 졸리고 너무 비면 집중력이 떨어져요. 그리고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거 하나. 커피는 절대 안 됩니다. 녹차도 안 되고 홍차도 안 됩니다. 카페인 들어간 건 다 안 돼요. 시험장 출발하기 전에 꼭 챙겨야 할 물건들 알려드릴게요. 첫째, 신분증. 주민등록증이나 운전면허증 둘 다 챙기세요. 둘째, 안경. 예비 안경까지 챙기시면 더 좋습니다. 셋째, 필기구. 볼펜 두 개는 꼭 가져가세요. 하나가 안 나오면 큰일 나거든요. 넷째, 혈압약. 평소에 드시는 약은 반드시 챙기세요. 다섯째, 물. 생수 한 병은 꼭 가져가세요. 시험장에는 최소 삼십 분 전에 도착하세요. 늦게 도착하면 마음이 급해져서 실수하기 쉽습니다. 도착하면 먼저 화장실부터 다녀오세요. 시험 중에 화장실 가고 싶으면 집중이 안 되거든요. 그리고 복도에서 가볍게 심호흡 다섯 번 하세요. 긴장 푸는데 정말 효과적입니다. 시험장 들어가기 직전에 이것만 기억하세요. 첫 번째, 손목시계 빼세요. 전자기기 다 금지예요. 두 번째, 휴대폰 전원 꺼서 가방에 넣으세요. 세 번째, 마지막으로 화장실 한 번 더 다녀오세요. 네 번째, 안경 닦으세요. 뿌옇게 보이면 시력 검사에서 떨어집니다. 인지 능력 검사 들어가실 때는 이렇게 하세요. 의자에 앉으면 먼저 모니터 거리를 확인하세요. 너무 가까우면 눈이 피로하고 너무 멀면 잘 안 보입니다. 팔을 쭉 뻗었을 때 손끝이 모니터에 닿을 정도가 딱 좋습니다. 그리고 키보드 위치도 확인하세요. 숫자 입력하기 편한 위치로 미리 조정해 두세요. 교통법규 시험 볼 때는 시간 배분이 중요합니다. 총 삼십 문제인데 사십 분 주거든요. 한 문제당 일 분 정도씩 풀면 됩니다. 모르는 문제 나오면 일단 넘어가세요. 나중에 다시 풀면 됩니다. 끝까지 다 푼 다음에 십 분 남겨두고 처음부터 다시 검토하세요. 실수로 잘못 체크한 거 많거든요. 적성검사 받을 때는 이거 꼭 기억하세요. 시력 검사할 때 눈 비비지 마세요. 충혈되면 오히려 시력이 떨어져 보입니다. 혈압 잴 때는 긴장하지 마시고 깊게 숨 쉬세요. 팔에 힘 빼고 편하게 앉으세요. 다리 꼬지 마시고요. 청력 검사할 때는 헤드폰 위치 잘 맞추세요. 귀에 정확히 닿아야 소리가 잘 들립니다.
운전 능력 평가 들어가기 전에는 이렇게 준비하세요. 신발끈 다시 한번 묶으세요. 느슨하면 페달 밟을 때 위험합니다. 안전띠 매는 연습 한번 해보세요. 긴장하면 안전띠가 안 잠기는 경우 있거든요. 백미러 위치 확인하세요. 시험관이 조정해 주지만 본인한테 맞게 다시 조정해도 됩니다. 코스 주행 시작하기 전에 꼭 확인할 거 있습니다. 기어가 중립인지 확인하세요. 사이드 브레이크 풀렸는지 확인하세요. 방향 지시등 작동하는지 한번 테스트해 보세요. 와이퍼 위치 확인하세요. 비 오는 날엔 와이퍼 써야 하거든요. 에어컨이나 히터 끄세요. 소음 때문에 집중 안 됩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거 하나 알려드릴게요. 시험 중에 실수했다고 생각되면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본인은 틀렸다고 생각해도 채점해 보면 합격인 경우가 많습니다. 끝까지 최선을 다하세요. 칠십팔 세 김철수님은 중간에 실수해서 이미 떨어졌다고 생각하고 대충 했다가 진짜로 떨어지셨어요. 나중에 알고 보니 그 실수는 감점 대상이 아니었대요. 여러분, 이 체크리스트 스크린샷 찍어두세요. 시험 가는 날 아침에 하나씩 확인하시면서 준비하시면 됩니다. 준비만 잘하시면 충분히 합격하실 수 있어요. 혹시 이 중에서 가장 걱정되는 부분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제가 직접 답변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면허 반납 혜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아까 퀴즈 정답부터 알려드릴게요. 무면허 운전 벌금은 최소 이백오십만 원이에요. 여기에 상대방 수리비까지 다 본인이 내야 하니까 거의 일천만 원 가까이 손해 볼 수 있습니다. 마치신 분들 댓글로 정답이라고 남겨주세요. 먼저 교통비 지원입니다. 서울은 십만 원, 부산은 팔만 원, 대구는 칠만 원을 매달 지급해요. 하지만 반납 후 삼 개월 이내에 신청해야만 받을 수 있습니다. 기한이 지나면 소급해서 받을 수가 없어요. 면허 반납 증명서랑 통장 사본, 신분증 들고 주민센터에 가시면 됩니다. 여러분이 사시는 지역의 지원금은 얼마인지 혹시 아시나요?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다른 분들께 도움이 됩니다. 여기서 깜짝 정보 하나 알려드릴게요. 일 년 동안 받는 교통비 지원금이 서울 기준으로 얼마일까요? 바로 백이십만 원입니다. 이게 차 유지비보다 훨씬 저렴할 수 있어요. 두 번째는 택시비 할인입니다. 월 십오 회까지 회당 일만 원 한도로 오십 퍼센트 할인받을 수 있어요. 단, 어르신 콜택시 앱으로만 가능합니다. 일반 택시는 할인이 안 되니까 주의하세요. 앱을 설치하고 지정 택시로 호출하시면 됩니다. 혹시 어르신 콜택시 앱 사용해 보신 분 계신가요? 사용 후기 댓글로 남겨주시면 궁금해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는 무료 셔틀버스입니다. 지자체별로 병원이나 마트, 경로당을 연결하는 무료 셔틀을 운영해요. 하지만 이용증이 있어야만 탈 수 있습니다. 주민센터에서 발급받으시면 됩니다. 네 번째는 건강과 문화 혜택입니다. 인천, 대전, 광주는 매년 건강검진을 추가로 지원해 줍니다. 그리고 박물관이나 영화관도 무료 또는 오십 퍼센트 할인이에요. 동반 일 인 할인은 현장에서 신청하셔야 합니다. 면허 반납 후 받으신 혜택 중에 가장 좋았던 게 뭔가요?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다섯 번째는 자동차세와 보험료 환급입니다. 폐차하시면 자동차세를 일할 계산해서 돌려받을 수 있어요. 보험료도 마찬가지고요. 폐차 후 한 달 안에 신청하셔야 합니다. 여섯 번째는 대중교통 무료 이용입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에게 버스나 지하철을 무료로 제공해요. 면허 반납 여부와 상관없이 받을 수 있는 혜택이지만 반납하시면 더 적극적으로 활용하실 수 있죠. 일곱 번째는 지역사회 돌봄 서비스입니다. 면허를 반납하시면 이동이 불편해질 수 있으니까 지자체에서 돌봄 서비스를 우선적으로 제공합니다. 장보기 도움이나 병원 동행 서비스 같은 거예요. 여기서 깜짝 계산해 볼게요. 이 모든 혜택을 다 합치면 일 년에 얼마나 될까요? 교통비 백이십만 원, 택시비 할인으로 절약되는 돈 구십만 원, 문화 혜택 삼십만 원, 자동차세 환급 오십만 원 합치면 거의 삼백만 원입니다. 차 유지비가 연간 삼백만 원 정도 드니까 오히려 이득일 수 있어요. 면허 반납을 고민 중이신 분 계신가요? 어떤 부분이 가장 걱정되시는지 댓글로 나눠주세요. 함께 고민하면 좋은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을 정리하고 지금 바로 실천할 수 있는 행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챕터 오 마무리. 오늘 핵심은 단 하나입니다. 준비한 사람은 면허를 지키고 준비 안 한 사람은 면허와 돈, 자존심을 한꺼번에 잃는다는 거예요. 무사고 경력도 긴 운전 경험도 이제는 통하지 않습니다. 새로운 제도에서는 준비력이 곧 합격력입니다. 반면 미리 대비하신 분들은 구십오 퍼센트가 한 번에 통과했어요. 오늘 영상에서 깜짝 퀴즈 네 개 다 맞히신 분 계신가요? 댓글로 전부 맞췄어요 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댓글 드리겠습니다. 다 맞히신 분들은 이미 시험 준비가 반은 되신 겁니다. 잘못 관리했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면허를 잃고 삼백만 원 넘게 손해보고 무면허 운전으로 형사처벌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오십 년 무사고 경력도 하루아침에 물거품이 되는 거죠. 그런데 제대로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한 번에 시험 통과해서 계속 안전하게 운전하실 수 있고 자신감도 생기고 주변 사람들한테도 인정받습니다. 그리고 반납을 선택하신 분들도 두려워하지 마세요. 월 십만 원 교통비에 택시비 오십 퍼센트 할인, 건강검진, 문화 혜택까지 반납 후 일 년 혜택만 따져도 이백만 원이 넘습니다. 오히려 경제적으로도 이득일 수 있어요. 오늘 당장 할 일은 단 하나입니다. 지갑에서 면허증 꺼내 만료일을 확인하세요. 육 개월 이내라면 지금부터 준비를 시작해야 합니다. 티비 화면 일시 정지하고 사람 수 세는 연습부터 시작하세요. 도로교통공단 홈페이지 들어가서 최신 법규 다운받으세요. 안과 예약하고 운전학원 코스 연습 일정도 잡으세요. 여러분은 면허 갱신 준비하실 건가요? 아니면 반납을 고민 중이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선택을 들려주세요. 함께 이야기 나누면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집에서 할 수 있는 인지력 훈련 삼 단계 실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티비, 스마트폰, 가족과 함께하는 두뇌 훈련법으로 삼 초 안에 반응하는 연습을 직접 보여드릴 겁니다. 매일 십 분만 투자하면 인지력이 확실히 달라지는 방법이에요. 그리고 다음 영상에도 깜짝 퀴즈 준비했으니까 기대해 주세요. 칠십 세 넘으신 분들은 일 남겨주세요. 최신 소식이 있으면 계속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퀴즈 다 맞히신 분들은 전부 맞췄어요 라고 댓글 남겨주세요. 혹시 이 제도에 대해 불공평하다고 느끼시는 분 계신가요? 모든 운전자에게 동일하게 적용해야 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가요? 여러분의 솔직한 의견을 댓글로 들려주세요. 함께 목소리를 모으면 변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꼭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은 가족, 친구, 지인들에게 꼭 공유해 주세요. 이건 정말 필수 정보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면허를 지키는 일이니까요.